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Joseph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하는데요. 제가 지금 좀 숙제를 안 보고 있었죠. 그런 것 같아요. 네. 뭔가 온 게 많은데 왜 이렇게 많이 와 있지? 왜 뭐지? 네, 이렇게 봐야 될 게 이렇게 많았구나. 볼게요. Pushed, pushed, I push the door, push the door, push the door, will push, am pushing, have pushed. 거의 다 맞아요. 이제 거의 안 틀려요. Did not push, will not push, pushing. He is, was, will be. 이거 틀렸네. 여기 will not be a fool인데 will not be에서 be가 빠졌어요. 요거 빠진 거 하나 빼고는 없을 겁니다, 아마도. 여기에 he will not be a fool 하나 빼고 다 맞았네요. 하나씩 볼게요. 제가 이거를 첨삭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기보다 다른 쪽에 쓰겠습니다. Look, look, look. 내가 틀렸을 수도 있어. Look at 썼구나. 그럼 맞지. I look at the clock, look at the clock, will look. 그럼 여기 봐봐. Not be old. 여긴 be가 들어갔네요. 맞게. 결국 저건 아까 실수였단 얘기인데 그럼 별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not looking at, have not looked at 다 맞아요. 다 맞았습니다. 이것도. 이건 다 맞았고요. 하나씩 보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거 있는데 I remember him, remembered. Remembering은 사실 안 쓰긴 하는데 근데 구조를 보는 거니까 괜찮아요. 이게 틀렸네. MI가 왜, 아, 맞네. ing 들어갔으면. 그 다음에 will not be 요것도 맞췄죠. Will I be young 다 맞았고 이것도 다 맞았어. 이것도 다 맞았고 이것도 다 맞았네요. 잘했어요. 나머지 숙제들을 좀 볼 건데 여기서부터 지금 제가 봐줘야 될 게 요거부터 시작하면 되겠네요. 보자, 어디를 어떻게 하는지. New 해서 new가 된다. 오케이. It is new book인데 it is a new book이 맞습니다. 왜냐면은 book은 셀 수 있는 가산명사라서 이런 것까지 다 봐줘야겠죠, 지금? 오케이, 좋아. 갑시다. 여기다가 <clears throat> 이건데 왜 틀렸는지에 대한 설명을. 이것은 새로운 책이다 인데 이게 a가 빠져서 틀린 거거든요.
It is a new book.
그래서 거기에 대한 설명을 할게요. Book은 셀 수 있는 가산명사이기 때문에 세도록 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마 이제 다 알아들을 거예요. 몰라서 틀리는 게 아니라 이런 거를 간과하게 되는 거예요, 자꾸. 근데 그걸 계속 지적을 해주면 나중에 간과가 안 돼요. 숨 쉬듯이 당연해진다. 왜 근데 100 다음에 101 가죠? 100 다음에 110 가야지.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사과 하나라고 했는데 이거 애플 철자 틀렸죠? 애플 모르네. 사과. 이거 받아쓰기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 왜 하나씩 가? Us 맞고. 맞아요. 저렇게 하면 돼. 잘했어, 잘했어. 그러니까 영작은 잘 되더라고요. 어느 정도 처음부터 봤을 때. 근데 이제 영작이 되면 당연히 그 전에 됐어야 될 파닉스가 안 되는 거야. Any는 뭘 안 만들었어요. 저 any로 문장 만드는 걸 못 한다는 얘기야 지금. 그럼 any를 좀 줘야지. I don't have any. 글쎄요. any 뭘 쓰면 좋을까? Any money?
I don't have any money.
이렇게 하면은 전혀 없어 라는 말이 됩니다. 나는 돈이 전혀 없다 라는 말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Do you have any money? 이렇게 하면은 money 말고 딴 걸로 할까? Friend?
Do you have any money? Do you have any friend?
당신에겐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나요? 라는 문제, 뭐, 말이 됩니다. 한 명이라도 이런 식으로 any를 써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any를 쓸 때가 뭐가 있지? 글쎄, 넘어가죠. Those are my books예요. 똑같은 케이스로 틀린 건데 이것도 그것들은 저것들은 내 책이다인데 왜 틀렸냐면은 관사 때문에 틀린 거야. S 안 써서 틀렸다고.
Those are my books.
그래서 여기에 대한 설명은 저것들은 book은 가산명사라서 세야 한다. Those는 복수형에 쓰인다. 3. Are도 복수형에 쓰인다. 4. Book의 복수형은 books이다. 이런 문제 때문에 those are my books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받아쓰기로도 하나 만들어 둘게요. 그 다음 very 매우 I am very hot 덥다 돼요. Her is smart 안 되죠. 그녀는이 아니야 이거. 틀렸는데 본인도 알 거라 아마. Her 같은 경우에 그녀가, 그녀는 이게 뭐냐 라고 했을 때 이건 she죠. She란 말이에요.
She.
근데 그녀를, 그녀는, 아, 그녀를, 그녀에게 이거 같은 경우에 이게 her이죠.
Her.
그리고 나서 이제 틀린 거는 her is smart란 건데 이게 왜 틀렸는지도 본인이 알아야죠. 그녀는 똑똑하다라는 문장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 she란 말이에요.
She is smart.
그리고 왜 틀렸는지도 알려주자면은 동사인 is 전에는 주어가 온다. She, her. Her은 목적어이고 she가 주어이다. 네, 자리 때문에 그래요, 저거. 자, 이렇게 됐고 이것 또한 받아쓰기로 만들어 둡니다. 그 다음에 또 I need a pen. 어, 쓰네. 맞잖아. 관사를 모르는 건 아니야. Bag입니다. 어쨌든 저걸로 됐고 볼 만큼 봤어요. 진짜 잘하고 있네. 근데 좀 10개씩 건너뛰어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다 봤고 또 뭐가 있어? 이거 있고 안키는 제가 지금 안 볼 거예요. 이런 것들을 안키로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한 시점이라서. 이게 테헤레라고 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 th 발음을 모르는 거잖아. 내가 th를 안 준 건 아닐 거예요, 아마. 안 줬을까? 과연? 주도록 하죠. 어쨌든 생성 날짜로 쭉 보면은 이걸 내가 어떻게 줬지? there이라고 줬을까? Th잖아요. 이거는 디귿이나 쌍디귿 소리가 나기 때문에 줬네 이미. <clears throat> 이거 중복된 항목 보기가 여기 있잖아. 있다고 줬다고 그대로. Th는 디귿 소리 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걸 모르네 잘. There is my friend. 태해 태해 막 이렇게 하는데 그거 아니고 이것도 sh를 모르는 거잖아 지금. Sh를 모르니까 지금 저런 걸 쓴단 말이에요. 그죠? Sh라고. 여기에서 문제는 she. 이게 she 소리가 나요. She. 슈 소리가 난다고 해야 되나? She, 슈, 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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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슈, 슈. 슈라고 할 수도 있고 쉬라고 할 수도 있고 쉬라고 합시다. 다음 should 이렇게 해서 should가 되거든요. Should야. 모르네. 잘 잡혔네요. 그러면은 이걸 합시다.
Diem Alphabiesian Hangulo Eation Soli should.
뭐뭐 해야 한다라는 소리가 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even이 되는 거고 only. Only는 오직이죠.
Only.
Many. 많다가 아니라 많은인데 어쨌든 이해했네요. 이거 틀렸지. 수일치 안에서 또 틀린 거예요. 지금 수일치에서 틀린 부분 많네요. 되게. 그 다음에 나는 뭐였죠? I have many friends. 나는 많은 친구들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되는데 I have friends가 돼야죠.
I have many friends.
Friends는 뜨는 가산명사이다. 세야 한다. 요거예요, 그냥. 이것 때문에 틀리는 거예요. 계속 똑같은 거.
이게 왜 저렇게 됐을까? Re가 re가 되는데 re가 아니라 real, real, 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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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y, A L L Y를 ally라고 ally, ally, ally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저건 딱 잡히는 게 없다. 근데 U, O, work, work, 오케이. I 뭐라고요? Will I do work? 이거 will I do work라고 했는데 work는 일하다라는 동사잖아. 근데 왜 저렇게 썼어? 나는 일할 건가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문제는 똑같이 편성을 한단 말이에요. do를 빼면 돼. 이렇게 되고
Will I work?
어째서 일하다라는 동사는 work이다. 그냥 work를 쓰면 된다. 그래서 오케이, 여기까지. 그 다음 또 뭐가 있는데 life, leaf가 아니죠. life, life를 모르네. 그럼 이걸 줘야지. 휴. IFE가 if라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life가 되는 거예요. 저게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life가
Life.
생명이에요. 이게 life, ife 소리가 난다고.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간들을 잡아 나가면 잡혀요. 안 잡힐 수가 없지. 왜냐면 어차피 다 그런 패턴들이 몇 개 안 되니까 미국 사람들이 쓰고 사는 거거든요. 충분히 노출되면 되는데 그걸 지금 숙제로 잡는 게 맞아요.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